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앤더스입니다. 자, 피벗 테이블의 핵심 기능 세 번째 기능입니다. 자, 피벗 테이블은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 기능에 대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잘 알고 계시면 음, 크게 문제는 없어요. 실무에서 여러분들이 뭐 분석을 하시거나 여러 가지 다양하게 어떤 내용들을 보시는 데 있어서 어, 함수를 쓰시는 것보다도 먼저 피벗 테이블을 가지고 분석하시고 뭐 이렇게 사용하시면 거의 웬만한 건 다 끝나실 것 같아요. 특별하게 뭐 이제 찾기 참조 함수, 브이룩업, 어, <clears throat> 뭐 인덱스 매치 함수, 뭐 이런 것들이 아닌 이상 우리가 집계를 하거나 뭐 날짜를 그룹화하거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얼마든지 굳이 함수를 써서 복잡하게 가시는 게 아니라 피벗 테이블로도 분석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이 피벗 테이블 핵심적인 기능만큼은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벗 테이블을 쓰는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아마 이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자, 보시면 먼저 주문일을 제가 좀 끄집어낼게요. 그리고 어, 매출에 대한 부분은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계산 필드를 만들어서 매출을 만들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값과 이상하게 만들어지죠. 왜냐하면 어, 단가 곱하기 수량으로 매출이 구성되어야 되는데 단가를 다 먼저 더한 다음에 수량을 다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곱해지는 거니까 전체 금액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총 합계에 대한 부분이어서 어떠한 값이 행으로 또는 열로 구성이 되어 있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황이 틀리지만 아무튼 일단 두 개의 필드가 계산되어지는 부분에서는 좀 주의를 어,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제 매출을 원본에다가 만들어 냈고요. 자, 이 매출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분석을 할까 합니다. 자, 주문일을 기반으로 해서 주문일을 행에다 갖다 놓고요. 자, 지금 보시면 주문일에 대한 그룹핑이 지금 보시는 연, 그 다음에 분기, 그 다음에 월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분기에서의 월까지는 필요가 없어서 주문일에 해당되는 이 부분을 다시 드래그해서 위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자 지금 현대, 현재 데이터에 대한 연도별, 분기별에 대한 매출을 여기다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하시게 되면 합계에 대한 매출 표시가 될 거고요. 밑에 총 합계가 나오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표현되는 디자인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상단에 보시면 피벗 테이블 도구의 메뉴가 총 세 개가 나오죠. 분석과 디자인, 그 다음에 아, 두 개, 아, 분석과 디자인 두 개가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디자인에 가보시면 어, 보고서 레이아웃의 형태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각각의 형태를 저희가 만들게 되는데, 가장 일반적으로 저희 나라 분들이 사용하시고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형태가 바로 테이블 형식으로 표시를 선택하시면 이런 표 형태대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총 합계는 열과 행에 대한 총 합계는 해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분합도 표시를 하지 않으면 아주 간단하게 데이터만 표시되는 그런 내용이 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부분합이 필요하거나 총 합계가 필요하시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따라서 각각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데이터를 이제 표현하려고 할 때, 어, 피벗 테이블을 보시게 되면 어, 피벗 테이블의 장점은 저희가 원하는 필드나 열에 대한 부분들을 얼마든지 끄집어낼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담당자를 열로 끄집어내게 되면, 자, 행으로는 연도에 대한 분기별 담당자에 대한 매출에 대한 구성이 그렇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보통 부르겠죠. 각 연도 분기별 담당자들의 매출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 값은 지금 sum if가 될 겁니다. 조건은 연도가 이천십오 년에 분기는 일사분기이고 동시에 김덕훈의, 그 다음에 매출에 대한 부분 요 부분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우리가 데이터를 볼 수가 있겠죠. 분류를 선택하시면 지금 보시는 요 자체가 각각이 sum if 또는 count if. 지금 현재 제가 합계로 각 필드 설정을 설-, 선택하셔서 여기를 개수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count if가 되겠죠. sum을 선택하시게 되면 sum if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굳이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함수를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훨씬 더 직관적이고 함수를 쓰는 것보다 우리가 해당되는 데이터를 결과를 보고 그 데이터를 쓰려고 하면 피벗 테이블로 만들어 쓰는 게 훨씬 더 편하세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만들어 냈고요. 보통 우리가 이런 형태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인은 어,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데이터를 보고서 형태로 만들기 위한 집계하고 이제 보고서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보통 피벗 테이블을 많이 돌리시잖아요. 자, 그래서 매출을 한 번 더 끄집어 놓겠습니다. 아, 이게 바로 강점 중에 하나죠. 얼마든지 원하는 곳에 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매출을 한번 가져와서 뿌렸고 다시 또 매출을 가져왔기 때문에 매출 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자동으로 맞춰졌어요.
자, 똑같은 내용이니까 자, 그렇지만 이번에는 저희가 이 매출 이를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콤보 버튼을 선택하셔서 아까 보셨던 값필드 설정을 가보시는데, 자, 이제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현재 뭐 개수냐 합계냐 곱이냐 최대 최소 분산 표준 편차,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합계 아니면 개수가 가장 많이 쓰여지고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값 요약 기준이 아니라 값 표시 형식입니다. 자, 값 표시를 하는데 어떠한 형식을 정해 준 거예요. 이미 만들어 놨죠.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총 합계의 비율을 선택하게 되면, 자, 이 값은 각각의 값에 대해서 총 합에 대한 비율로 표시가 됩니다. 즉 그러니까 전체의 총 합에 비해서 각각의 이 매출은 몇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저는 매출을 더 한 번 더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실질적인 매출값이 나오고, 두 번째는 전체 매출에 대한 포션이죠. 총 매출액에 대한 비율이 나왔고요. 세 번째 매출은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그래서 피벗 테이블의 관리창에서 해당되는 매출의 콤보 버튼을 선택하셔서 값필드 설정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는 이 내부를 선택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값필드 설정에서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매출 삼에서 값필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값표시 형식에서 이번에는 좀 더 다양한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준값에 대한 비율의 차이를 한번 볼게요. 자, 기준값에 대한 비율의 차이, 말 그대로 기준값이 정해지면 그 기준값에 대해서 각각의 줄에 있는 이 값의 비율의 차이입니다. 자, 그런데 기준값은 현재 지금 분기 아니면 이천 년 월에 대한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분기를 기준으로 해서 바로 이전 값이 뭐가 되냐면 기준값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 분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전 분기가 없기 때문에 얘는 안 나오겠죠. 하지만 밑에 있는 이 녀석을 보시게 되면 이전 분기가 바로 일, 사 분기가 되고 그 비율에 대한 차이니까 이 자체가 결국은 전분기 대비에 대한 성장률이 되겠죠. 자, 그러면 각각의 연도에 대한 부분에서 이렇게 데이터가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데이터를 우리가 단순하게 어떤 수치값만 표현했을 때와 이렇게 여러 다양한 형태의 값 표시 형태로 표시했을 때의 차이점을 보시면 확연히 달라진 점을 우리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단순하게 매출에 대한 어떤 특정한 집계값만 보게 되면 우리가 제일 큰 값이 이거다 또는 제일 작은 값이 특정한 어떤 값이라는 것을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어떤 경향, 다른 요소와의 비교 대비해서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사실은 직관적으로 우리가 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 매출 대비의 포션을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장 많은 매출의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현재 이천십팔 년도의 마지막 사 분기가 전체 총 매출로 봤을 때는 구 점 일구 퍼센트로 가장 많죠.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의 관점을 이제는 분기를 기준으로 해서 전분기 대비 얼마만큼 성장했는지를 본다라고 하면 일 분기는 이천십오 년도의 분기 일 분기는 앞분기가 없기 때문에 현재 비교 대상이 없어서 그 값을 표현할 수는 없지만 이천십오 년에 이, 사 분기는 일, 사 분기 대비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 성장한 거고요. 삼 분기는 마찬가지로 이 분기 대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정도가 마이너스 성장을 한 겁니다. 하지만 사 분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십오 점 오육 퍼센트 정도 우리가 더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양한 경영적인 지표들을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지금 보시는 값필드 설정에서 값표시 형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수 있다. 그럼 여기에는 정말 너무나도 많은 계산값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총합계의 비율, 행합계의 비율, 기준값에 대한 비율, 상위 행합계에 대한 비율, 기준값과의 차이, 비율의 차이, 누계, 누계 비율. 그렇죠? 여러분들 가장 많이 쓰는 누계나 누계 비율, 기준값에 대한 비율의 차이, 그 다음에 전체 총 합계에 대한 비율, 가장 많이 쓰는 요소입니다. 기본적으로 보고서의 한 페이지를 작성하게 되는 우리가 지표 관리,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계산해야 되는 지표에 해당되는 그런 값들이죠. 자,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보시는 이러한 이 값들이 우리 보고서의 한 편을 작시, 장식할 때는 너무나도 직관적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음, 경우에 따라서는 이 부분을 좀 뭉뚱그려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현업에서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그냥 보여드리면, 자, 이 마이너스 값들에 대한 부분들이 보여져서 아, 이 부분들이 좀 걱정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보통 그때는 어떤, 어떤 방법을 쓰시냐면 바로 이때 쓰시는 게 우리가 셀 스타일에 들어가 있는 조건부 서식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럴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콘 집합을 통해서 이러한 아이콘을 그룹으로 나눠주는 거죠. 자, 아이콘의 그룹은 지금 제가 선택한 세 개의 아이콘으로 나눠주는 건데, 이 세 개의 아이콘을, 즉 이 범위, 제가 선택한 이 데이터 범위를 삼 등분을 해주는 거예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서. 그래서 각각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색깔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부 서식을 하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이 규칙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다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규칙 관리에 가서 해당되어 있는 아이콘 집합의 규칙을 제가 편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집합은 전체 집합의 백분율로 따졌을 때 삼십삼 퍼센트 미만은 빨간 값으로 표현한 거고요. 삼십사 퍼센트에서 육십육 퍼센트까지는 노란색, 그 이상의 값은 파란색으로 표현을 하게 된 겁니다. 이 구간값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값이 고객에 대한 클레임률이나 불량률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값이 작은 값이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다시 계산값의 영역 어레인지를 바꾸는 게 아니라 아이콘 순서를 거꾸로만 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일 높은 값이 제일 낮은 게 되는 거고, 제일 낮은 값이 제일 좋은 값이 되는 것입니다. 아, 정말 잘 만들어 놨죠? 아마 이 기능을 여러분들이 어, 어느 때 쓰실지를 잘 모르셨다라고 하면 바로 요럴 때 쓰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이번 목표의 가장 큰 목표치 중에 하나는 이런 숫자 값이 조금 더 어, 껄끄럽기 때문에 좀 뭉개는 거죠. 데이터를 좀 뭉개서 보고서의 한 편을 장식할 때 조금 더, 어, 그냥 유연하게 뭔가를 만들고자 하기 위함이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숫자에서 이 숫자는 안 보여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콘만 표시를 하시면, 그리고 확인을 하시면, 그리고 확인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콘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보셨던 마이너스 이런 느낌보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그냥 전분기 대비 좀 못했나 보다 라고 판단이 되는 거지, 구체적인 숫자가 안 나오게 되면 조금 더 보고서를 뭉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아이콘 표시를 통해서 어떠한 계열의 값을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별로 권해드리진 않지만 상황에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경우 분명히 있어요. 우리가 좀 솔직하게 보시면 보고서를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정확하게 표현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그런 시적인 보, 값이 그대로 또 보고되는 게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이렇게 데이터를 뭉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 데이터 보고서를 받으시는 분들, 결국 가장 중요한 지점은 뭐냐면 데이터 분석은 누가 하셔야 되냐면 제 지론입니다. 데이터 분석은 실무자들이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제가 뭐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앞으로도 여러 번 강조를 하겠지만 데이터 분석은 윗분들이 하셔야 돼요. 결정권, 즉 의사결정권자가 있, 있으신 분이 데이터 분석을 하셔야지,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의사결정이 없는 사람한테 데이터 분석을 해봤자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 윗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그러니까 혹시라도 음, 그럴 일은 거의 없으시겠지만 제 강좌를 어, 오너분들이나 씨이오분들이 보신다고 하시면 또 대우각성을 좀 하셔야 됩니다. 월급도 많이 받으시잖아요, 임원분들이. 임원분들이 데이터를 분석하실 줄 알아야 돼요. 임원분들이 데이터 분석은 할, 할 줄은 모르시고 밑에 사람한테 데이터 분석 지시만 하신다고 하시면 그러시면 뭐 할 거예요? 결국 자기의 직관과 자기의 데이터, 자기의 감을 가지고 의사결정을 하실 텐데 데이터 분석을 뭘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분들이 데이터를 분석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분들이 통계를 하셔야 돼요. 사실은요. 어, 거의 뭐 그런 말씀을 또 드리기 시작하면 또 논외로 빠지기가 너무 쉬워서. 자, 아무튼 지금 오늘 말씀드렸던 피벗 테이블의 세 번째 내용은 값표시 형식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법이 다양한 방법이 있다. 단순하게 해당되는 데이터를 집계하는 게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숫자를 세거나 우리가 summary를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총 합계에 대한 비율, 그 다음에 어떤 기준값에 대한 비율의 차이 또는 누계, 이런 데이터들은 단순히 그 데이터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다른 분석을 하기 위해 사전에 필요한 지표 관리에 필요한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들을 굳이 따로 계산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총 합계 비율에 대한 매출값을 만들어내려고 하시면 여기다가 또 다시 다 표시, 수식 계산을 하셔야 돼요. 전체 sum에 대한 부분에 각각에 대한 비율로 또 수식을 집어넣어서 만들어 놓으셔야 되잖아요. 근데 원본은 이대로 놔두고 우리가 다양하게 또 여기서 저희가 원본에 대한 부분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서 담당자별로 열값을 만들어 놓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담당자별 대한 내용이 간단하게 표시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지금 보셨던, 아까 보셨던 기준값에 대한 비율의 차이는 그 셀에, 셀에 준 거기 때문에 셀이 지금 변경됐기 때문에 값은 널 값이 나오, 나오겠지만 이렇게 우리가 유연하게 얼마든지 유연하게 해당되는 내용들을 드래그만으로 그 내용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데이터 분석에는 최적화되어 있고 백 퍼센트의 장점만 있는 건 아니지만 피벗 테이블을 못 하시면 정말로 힘들어지시니까 이제 피벗 테이블은 웬만하시면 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어, 그냥 기본적인 엑셀 하면 피벗 테이블이 가장 기본에 자리 잡고 있으셔야 됩니다. 아, 피벗 테이블을 잘 활용하시고 여러분들이 피벗 테이블에 대한 이해를 잘 끝내시면 파워 피벗으로 넘어가서 더 확장하시는 거나 또는 파워 비아이 데스크탑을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분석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기저가 바로 피벗 테이블이에요. 그 개념들입니다. 중간에 좀 더 어, 사설이 들어가서 좀 길어지긴 했지만 여러분들 이런 형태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피벗 테이블에 대한 마지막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잡다한 여러 가지들 우리가 필요한 옵션들 이 정도만 보시고 나면 피벗 테이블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들은 다 끝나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피벗 테이블의 핵심적인 기능 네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뭐 더 이상도 더 이하도 이 네 가지만 아시면 실무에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함수의 도움을 최소화하면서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꼭 연습하시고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실 수 있도록 꼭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